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휴가 가는 날이에요. 근데 올해는 어디 멀리 여행은 가기 싫은 느낌? 딱히 여행 욕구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또 도담이가 방학이라서 어딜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가지? 희한하죠? 여행을 가기 싫다는 느낌이 든다니? 아주 아주 가까운 곳으로 바로 일산 <laughs> 호수공원이에요. <laughs> 성수에도 한번 놀러 갈 거고 저번에 한강에서 돗자리 깔고 뭐 먹는 VLOG 올렸었잖아요. 그때 도담이가 그런 피크닉 감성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서 호수공원에서도 돗자리 깔고 분수쇼 같이 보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행이지 뭐. 이게 호수공원의 분수예요. 이 네모 여기가 수영장이에요. 그 옆에 보면 이런 글램핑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 갔다가 바로 이 글램핑 가서 저녁 먹고 완전히 여행 느낌 바로 나겠죠? 고기 구워 먹는 데는 진짜 이렇게 글램핑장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세트 다 마련해주시고 고기도 다 거기서 사 먹을 수 있고 짱 좋죠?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저 놀이기구가 저희가 갈 워터파크예요. 빨리 저도 준비를 다 끝내야 해. 오늘 하루 종일 야외 활동할 거라서 피부가 다 녹아내릴 예정이에요. 이런 날에는 스킨케어를 딱 가볍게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스킨케어를 가볍게 하는 거를 은근히 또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쓰는 거는 CNP 프로폴리스 트리트먼트 앰플 에센스. 이게 되게 깔끔하고 진짜 딱 가볍게 보습이 충전돼서 진짜 좋거든요. CNP 프로폴리스라고 하면 앰플을 바로 떠올리실 텐데 앰플은 뭐 말 뭐 너무너무 베스트 제품이긴 하지만 약간 앰플은 극약 처방 느낌이고 얘는 차곡차곡 느낌이라서 이게 조금 더 휘뚜루마뚜루 사계절 내내 데일리하게 쓰기 더 좋은 느낌이에요.
가볍게 하는 게 대체 뭐야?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가 진짜 좋거든요. 한 번만 이렇게 결 정리해줬는데도 수분감이 촉촉하게 남고 금세 날아가는 수분감이 아니라서 진짜 좋아요. 이렇게 찰랑찰랑해가지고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결 정리 대충 한 번 다 해주고 흡수. 맑은 광이 나죠? 끈적임도 없어. 뭘 해도 메이크업이 잘 밀리는 것 같다 그러시는 분들은 스킨케어를 가볍게 해보시고
가볍게 하는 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너무 가볍게 하면 난 너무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써보세요. 추천. 한 번 더 손에 덜어서 흡수를 시켜줄 거예요. 확실히 이렇게 덧바르고 진짜 메이크업도 되게 잘 먹고 유지력도 좋아져서 딱 씻고 나서 첫 단계에 바르기 진짜 딱 좋아요. 딱 겉에 남는 광이 아니고 딱 반사되는 그런 느낌? 싹 흡수돼서. 제형이 너무 무겁지도 않고 또 너무 진짜 물처럼 찰랑거리는 그런 제형은 아니기 때문에 피부가 얇은 분들도 좀 두꺼운 분들도 가볍게 하지만 꽉 찬 느낌으로 쓰시기 진짜 좋을 거예요. 어느 세월에 저거를 두 번이나 바르나요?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그냥 크림으로 마무리할 거거든요. 이거로도 딱 지금 계절에는 너무너무 충분하기 때문에 골고루 흡수될 수 있게만 크림으로는 볼 바깥쪽 이런 데 진짜 조금 이런 데 발라주고 이제 손에 남은 걸로 안쪽까지 이렇게 해도 진짜 충분해요. 제가 메이크업 연습하시는 분들이 전문 모델분들이 아니고 진짜 그냥 일반인 분들이거든요. <laughs> 알바? <laughs> 피부 타입에 따라서 딱 이렇게 가볍게만 끝내드리면 놀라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렇게만 해도 돼요?
약간 MBTI I 성향이신 분들은 <laughs> 메시지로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지속력 할 때
아까 되게 스킨케어 가볍게 하신 것 같았는데 유지력이 너무 좋다고 자기가 그동안에 너무 많이 발랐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가볍게 한번 해보세요. 피부 타입에 따라 지속력이 더 좋아지고 깔끔해질 수도 있고 더 건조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혹시 저처럼 올해는 여행 욕구가 없는 분들 계시나요? <laughs> 저 진짜 올해 여행 욕구가 아예 1도 안 들어요. 다른 친구들은 학교 가는 날에 여행 가가지고 학교 안 나오는데 왜 자기는 <laughs> 학교를 계속 나가야 되냐는 거예요. 우리 뭐 여행 가자고 막. 저희가 그래도 도담이를 데리고 하와이도 갔지, 발리도 갔지, 베트남도 갔지, 또 어디 갔지? 일본도 갔었지. 닌텐도 월드를 갔었다고요, 심지어. 다 소용없어. 아무 소용이 없어. 그래서 그냥 고등학생 될 때까지 비행기를 타지 말까 봐요. <laughs> 오랜만에 여행 가는 느낌 어떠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좋아요. 아, 호텔 가가지고 큰 테레비로 캐디언 볼 거예요.
아, 케데헌 볼 거예요?
네.
아, 너무 덥다. 도담이 거 버터치킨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난 이거는 그리고 여기 시그니처 커리래요. 이거는 탄두리 치킨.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치킨도 맛있는데? 오, 엄마 여기 너무 맛있는데? 도담이는 어때?
맛있다.
맛있어?
둘이 복장은 지금 동남아 온 것 같아.
우리 둘이는 발리로 살았어.
맞아.
여기 안에 뭐
너무 귀엽다.
아, 좋아.
이게 뭐야? 이 하얀 게?
우유에 욕조에 들어가.
넌 들어.
집게로.
이거 떡이야, 이게? 이거 두 개가 제 거고요. 왜 저래?
첫 번째 약속.
제 약속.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다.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다.
음식을 잘 먹는다.
음식을 잘 먹는다.
그것만 약속 지키면 돼. 알았지?
그것만 잘 약속 지키면 돼.
아,
알았지? 아, 짜증나.
짜증나. 지금 호수공원 주변에 있는 소노캄이라는 호텔에 와 있고요. 되게 깔끔해요. 도담이가 나 뭐라는지 알아? 반려 사과래.
아니,
반려사.
좀 웃겼다. 진짜 사과 같아? 사과 이모지가 생겼어.
도담이만의 반려 사과?
반려사가 귀여워.
왜?
신발장이 어디 있어?
오!
신발 벗고.
들어오면 한쪽은 큰 방, 한쪽은 침대 두 개 있는 방이구나.
이건 그냥 거울이네. 신발장이 아니고.
침대 두 개 우리 여기서 같이 자.
엄마랑 도담이 자고 아빠가 더 잘게 그래.
아빠 코 고니까 여기서 자야 돼.
알았어. 꼭 짚어주지 않아도 돼.
<laughs>
여기가 우리가 묵을 수 있어.
묵을 숙소가 아니고 묵을.
그치.
뭐.
묵을.
맥주 두 캔 공짜로 준대.
오예.
있네. 진짜 대박. 대박.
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very.
아니 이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감동적이지 않아?
뭐가 또 너무 좋아? 뭐가 너무 좋아서 또 짜증이 났어. <laughs> 벌레 퇴치제인데 이거 되게 예쁘죠? 이런 게 있더라고요.
모키토라는 제품인데 벌레 안 물리려면 몸에 착착 뿌리고 가면 됩니다. 자, 이걸 한번 뿌려볼게요. 엄마 먼저. 장이유서라는 게 있어요.
<laughs> 뭐라고요?
장이유서가 있어요. 이거를 아니 했어, 장이.
아까 장이 유서라고 한 것 같은데. 응?
자, 이번에는 호수공원을 가볼까요? 고고!
짜잔!
성수대 도착!
도착! 엄마가 도담이랑 아빠 이거 보여주고 싶었다고.
그래? 우리 반려사과가 기특하네.
진짜 멋있. 아, 진짜 얘 좀 데려가.
어떤 노래는 잘하는 거야? 세계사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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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그런 최신 노래.
다리다. 보름다리. 보름다리야, 오늘.
그러게. 오! 와.
라면이 맛있다.
온몸에 지금 땀이 쩔었어. 너무 졸려. 아, 눈화장만 지웠는데도 벌써 개운해. 아, 너무너무 개운해. 이 개운함을 배로 더 올려줄 수 있는 스킨케어 타임. 진짜 동남아에 여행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laughs> 내일은 아예 베트남 음식점을 갈까봐. <laughs> 제가 저번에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대장이랑 위내시경까지 싹 다 받았거든요. 그래서 건강검진 받으러 갔을 때도 너무 정신이 계속 혼미한 상태인데 거울을 보니까요. 여기가 아예 이렇게 쏙 들어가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해골처럼 들어간 거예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 이후로 진짜 조금만 피곤해도 바로 여기가 그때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기 눈두덩 지방 이식이랑 눈 밑 지방 재배치 이런 것까지 다 할 생각했었다니까요. 근데 또 며칠 전부터 INSTAGRAM에 눈 밑 지방 재배치 그 <laughs> 부작용 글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릴스가. 제대로 알아보기도 전에 왜 갑자기 눈 밑 지방 재배치 사시가 된 거예요. 여기 지방 재배치 받았는데. 이거 아침에 썼던 CNP 프로폴리스 에센스인데 이렇게 공병에 담아왔거든요. 이렇게 화장솜 팩으로 쓰기도 되게 좋아요. 약간 민감해진 피부에 되게 순한 느낌? 그리고 또 특히나 여러 가지 진정 성분이 들어있어서 내가 정말 진정이 필요한 날에 아주 딱인 코스예요. 안 할 수가 없어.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아니 이런 거 성분 좋고 제형 산뜻해도 금세 이 수분감이 날아가는 그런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피부에 싹 스며들고 나면 그 보습감이 날아가지 않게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되게 순딩한 외모에 그렇지 못한 보습력 <laughs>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무튼 저는 진짜 여름이고 겨울이고 사계절 다 내내 너무너무 좋지만 여름에 가볍지만 속건조 없는 제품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무슨 기획상품에서 요 화장솜 패드도 같이 주더라고요. 엄청 대용량으로. 저도 이번에 이렇게 작은 지퍼백에 챙겨왔거든요. 여러분 케데헌 보셨나요? 저도 뭐 좋아하긴 하는데 저 빼고 저 둘이 너무 흠뻑 빠져가지고 진짜 100번은 넘게 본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좀 힘들어요, 사실. 그만 들었으면.
저도 좋거든요, 분명히. 재밌어요. 재밌는데 저렇게까지?
약간 지금 쓰는 프로폴리스 에센스는 정말 되게 그냥 원래 좋아하는 제품이고 요즘에 제 루틴에 새로 추가된 제품 CNP의 PDRN 앰플. CNP 하면은 무조건 프로폴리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는 걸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앰플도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지금 15ml 용량 조그만 걸로 가져오긴 했는데 원래 본품은 30ml예요. 이거는 진정에도 좋고 약간 모공에 고민 있는 분들은 무조건 써보셔야 되는 앰플이에요. 다른 때보다도 진정이 필요한 날에 바르면 되게 좋은데 약간 흡수가 빨라서 그런지 진짜 되게 빠르게 boosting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특히 우리 모공의 4배 아니죠? 40배? 아니죠. 400배? 아니죠. 4000배. 우리 모공보다 4000배나 응축해서 그 알갱이가 되게 조그맣대요. 그래서 흡수가 빠르다는 느낌도 들지만 흡수율 자체가 되게 좋대요. 원래 PDRN이 흡수율이 좀 낮다고 하더라고요. 따로 뭐 뷰티 디바이스 없이 그냥 이 제품만 발라도 피부에 에너지 채워주기도 너무너무 좋고 모공이 흘러내리는 날씨에 탄력을 쫙 올려줘서 모공을 쭉 조여주기도 되게 좋고 그래서 낮에 늘어져 버린 모공을 저녁에 케어해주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시죠? 모공은 지금 아니면 늦어요. <laughs> 너무 무서운 말이지 않아요? 진짜 모공은 매일매일 그때그때 관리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싸게 먹혀요. <laughs> 저녁이니까 도톰스하게 내일 되면 피부 컨디션 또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일은 또 워터파크를 가기 때문에 컨디션이 또 안 좋아지겠죠?
왜 찍어?
이게 그렇게 좋아?
응.
치킨이 와 이거는 바삭하지 않을 수가 없어. 봐봐요.
응? 어, 그래?
와 맛있어야 하는 가격이었던 것 같은데? Good morning! 오늘은 워터파크를 가는 날이에요. 안에 수영복 이렇게 입고 스킨케어도 그냥 보습막보다는 속까지 채워주는 프로폴리스 에센스로 여러 번 흡수시켜주고 크림으로 얇게 마무리하려고요. 미스트 공병에 담아가지고 쓰기도 되게 좋아요. 그냥 딱 산뜻한데 여러 번 바르면 깊은 보습이 돼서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바르고 좀 단단하거나 쫀쫀한 제형의 크림을 얇게 바르면 진짜 오래가요. 그 보습력이. 완전 반질스. 어제 밤에 듬뿍 바르고 잔 이 PDRN 앰플 있죠? 이거는 사실은 30ml 용량 본품 앰플에다가 15ml 앰플도 주고 할인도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30ml 하나, 이 15ml 두 개, 그러면은 본품 용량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프로폴리스 에센스를 또 바르긴 했지만 어제 그 고통을 다 받았는데 듬뿍 바르고 자니까 완전 새로 고침 됐잖아요. 그쵸? 딱 뭔가 부담스러운 기능성 제품보다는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모공 진정, 피부 늘어짐 이쪽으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얘 한번 꼭 써보세요. 얘가 딱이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 피부 관리 많이들 받으시잖아요. 피부 장벽까지 개선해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피부 관리를 받으면서 자극받은 피부, 좀 얇아진 피부에 힐링제 같은 느낌으로 쓰기 되게 좋다더라고요. 바로 내일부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 포함한 CNP 기획전이 시작되는데요. 이번 기획전에서 제품 구매하시면은 요 거울이 달린 키링, 그리고 이거 진짜 좋아. 저도 오늘 쓰려고 가져왔거든요. 엄청 이쁜 컬러감의 니트백! 사이즈도 진짜 좋아요. 귀엽죠? 저는 CNP에서 또 특히 블랙헤드 키트 그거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뜯어내는 게 아니고 녹이고 수축하고 하는 팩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 그것도 꼭 써보세요. 선크림도 되게 좋더라고요. 백탁 없이 스르르 발리는 제형이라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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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혹시나 뭐 선크림이나 로션 이런 거 깜빡하셨으면은 여기서 구매하셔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오! <laughs> 오!
다 넣고 저거 하면 안 돼?
어, 그래. 가자.
오, 열어주세요.
살짝 열어봐.
언니 봐봐.
와.
오! 여기 좋지?
캐리비안 베이 너무 멀고.
그래.
아니야, 오션월드 너무 멀고 캐리비안 베이는 고생에 비해 별로고.
아, 새우 보니까 그런 생각난다. 어렸을 때 비비랑 미미랑 새우.
근데 왜 그때 새우한테 미안하다 그랬어?
야, 이거 새우 다 살았, 다 살았어, 야.
그 뭐야? 왜 미안하다 그래? 미안 이러잖아 계속.
아, 도담이한테 미안하다. 내 자신을 놀라게 했어.
여기가 매점인데 이렇게 찌개도 팔고 고기도 종류가 진짜 많고 저렇게 주류도 팔아요. 저기 과자랑 햇반도 팔고 소세지, 꼬치, 닭똥, 트럭 이런 거 팔고. 지금 저희는 햇반을 돌리러 왔어요. 오, 참치도 파는데? 졸려?
졸리지.
졸린데?
졸릴 수밖에 없지.
완전 졸린데 지금?
멍 때리는 거야.
멍 때리는 거야?
걸어가다 이제 또.
엄마가 봤을 때 발 가지고 장난치잖아? 너 바로 100% 졸린 거야.
맞아. 졸릴 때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100%.
아, 도담이 코끝이.
엄마 그러게 왜 빨간 거야? 아, 염색이 얼굴로 내려왔나?
다음에 막대기 이만한 거 가져와. 맞지? 손톱이 너무 뜨거워.
뜨거우면 이거를 <laughs> 만져.
와, 대박이네.
와. 먹어봐.
겉바속촉이야 완전. 이거 깨진 거 보임?
알았어, 빨리 먹어. 식어. <laughs> 와, 소리.
엄마도 좀 한 입만 주라.
엄마 아빠가 해준다는데.
엄마 한 입만 주라.
엄마 아빠가 해준다.
아, 한 입만 주라. 어이없어. 어떻게 엄마한테 한 입도 안 줄 수가 있어?
네 우정이 이거밖에 안 돼?
<laughs> 우정이라고? 사랑 아니야?
나 반려사과라며. 귀엽다며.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며. 근데 그것도 못 나눠주는 거야?
두 번째는 배츠.
배가 고픈 도담씨. 아까 고기를 그렇게 안 먹더니. 근데 약간 여기 갈비탕이 누룽지탕처럼 약간 걸쭉해 보인다.
아빠 먹여줄까 그냥? 당면 먹을 거야? 당면 있는데. 먹어?
야! 성수에서 이거 사온 거를 깜빡하고 있었어. 그치?
조금 먹으면 돼.